외국인이 저점 매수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이 모든 리스트를 한경유레카 앱에서 알파 컨덕터를 누르시고 최근 기사들은 울타 뷰티를 강조하고 있지만 상위 다섯 개 매수 종목 중에 세 번째 비중입니다. 살아있는 레전드죠. 워렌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최근 울타 뷰티, 화장품과 뷰티 체인 사업의 비중을 늘렸다는 기사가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과연 어느 것에 가장 큰 베팅을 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알파 컨덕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영상을 가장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버크셔 해서웨이의 포트폴리오 비중을 살펴보면 애플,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코카콜라, 쉐브론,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크래프트 하인즈, 무디스 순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애플과 쉐브론의 비중을 많이 축소했죠. 애플을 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팔기 시작했어요. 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총 백삼십이조 원을 팔았습니다. 버핏의 대규모 매도 이후에 애플 주가가 조정받고 현재는 다시 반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약 백이십조 원 정도의 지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절반을 팔았는데도 아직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죠. 자, 그럼 버핏이 도대체 왜 이렇게 좋은 애플과 쉐브론을 팔고 이렇게 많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버핏은 경기 침체에 베팅했다 라는 게 제 opinion입니다. 최근 이 분기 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처브 리미티드, 울타 뷰티, 시리우스 엑스엠, 헤이코 순으로 매수했습니다. 최근 기사들은 울타 뷰티를 강조하고 있지만 상위 다섯 개 매수 종목 중에 세 번째 비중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높은 비중을 매수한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은 upstream과 midstream을 둘 다 진행하는 미국의 종합 석유화학 대표 기업입니다. 얼마 전 시장 일각에서는 오일 쇼크에 경기 침체가 겹친 천구백칠십 년대 악몽까지 언급되면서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직접 진화에 나서는 등 미국 정부의 움직임도 긴박해졌던 상황이 있었죠. 버핏이 오일 쇼크를 예상하고 옥시덴탈을 매수했다고 판단하기에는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유가 추이가 상승할 것이고 석유화학 산업에서 지속적인 이익 성장을 예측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비중을 확대한 종목은 처브 리미티드라는 종목인데요. 스위스의 보험사이며 전세계 오십사 개국에서 오직 보험업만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처브는 포트폴리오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채권으로 구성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버핏은 금리 인상을 멈추고 인하가 시작되는 시점에 장기 채권을 대량 보유한 기업에 투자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 비중을 확대한 종목이 바로 울타 뷰티, 미국판 올리브영으로 불리우는 엄청난 기업이죠. 지난 며칠간 가장 이슈가 된 종목입니다. 장 마감 후에 버크셔의 지분 취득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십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애널리스트 딜런 카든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잉여 현금 흐름 관점에서 좋은 수준의 배당금을 제공하고 주주 환원 정책을 취하려는 좋은 경영팀을 갖추고 저평가된 경쟁 우위를 가진 기업에 투자하는 전략을 취해왔는데 울타 뷰티가 여기에 부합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네 번째로 매수한 시리우스 엑스엠은 위성 라디오 서비스 미디어 기업입니다. 버크셔는 십육 년 사 분기에 시리우스 엑스엠에 투자했고 이십일 년 사 분기 지분을 완전히 처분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시리우스 엑스엠은 경기 순환성이 높은 기업인데 이십일 년 하반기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을 염두하고 경기 침체 이후 광고 지출의 둔화가 시작되면 광고에 의존하는 라디오 회사들에게 더 큰 두려움을 부추길 수 있다는 위험을 인지한 후에 매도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이번 시리우스 엑스엠의 재매수는 그동안 너무 싸진 가격과 valuation 때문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재 시리우스 엑스엠은 역사적으로 저렴한 구간에 속합니다. 다섯 번째 비중으로 매수한 헤이코는 제트 엔진 및 항공기 부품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은 비교적 안정적인 시장으로 간주됩니다. 헤이코는 상업용 항공사, 군사기관, 우주 프로그램 등 다양한 고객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출 다각화에 큰 도움이 되며 특정 산업의 경기 변동에 영향을 덜 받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버핏이 선택한 다섯 개 기업과 산업은 이렇게 됩니다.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석유화학, 처브 리미티드, 보험, 울타 뷰티, 화장품 및 뷰티 체인, 시리우스 엑스엠, 미디어, 헤이코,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부품. 시장이 침체 국면에 들어선다면 또는 이미 침체 국면이라면 이 다섯 개 산업에 우리는 깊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를 통해 경기 침체를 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존재한다는 것을 분명히 느꼈습니다. 물론 제 opinion입니다. 자, 이 그림이 보이시나요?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달걀 모형인데 단기간의 추세로 보면 버핏이 틀렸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장기간의 경기 사이클에서 우리가 어디쯤에 위치해 있는지 생각해 본다면 그간의 역사가 증명하듯이 왜 워렌 버핏이 부자가 됐고 왜 워렌 버핏이 수십 년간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존경받는 생존한 투자자가 되었는지 깨닫게 될 겁니다. 시장이 좋기만 할 때는 특히 코로나 때 주식시장에 진입해서 줄곧 상승장만 맛본 투자자들은 진짜 위험이 뭔지 아직 모를 수 있습니다. 마이크 타이슨 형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이 있다. 일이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알파 컨덕터는 이번 하락에서 비중을 대폭 확대하지 않았습니다. 시장의 방향성이 불분명하고 변동성이 구월 에프오엠씨와 첫 번째 금리 인하까지 지속될 수 있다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럼 알파 컨덕터의 포트폴리오를 안 볼 수 없겠죠. 팔월 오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총 열한 종목을 매수했고 그 중에 여섯 종목을 차익 실현하고 한 종목은 절반 차익 실현, 절반은 수익으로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종목은 보유 중인데 그 중에 두 종목은 수익으로 보유 중이고 한 종목은 약보합, 한 종목은 약 이 퍼센트 손실 상태로 보유 중입니다. 알파컨덕터의 포트폴리오를 구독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문자를 받아보시면서 꽤 괜찮은 수익률을 올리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제가 습관처럼 반복적으로 강조드리는 것이 있죠. 바로 비중 관리입니다. 주식의 비중도 적절히 유지해야 하고 현금의 비중도 보유해야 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금도 하나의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향후에는 어떤 이슈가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지 우리가 조금 더 세분화해서 바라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한경유레카, 엄청난 앱입니다. 이거 분명히 다운받으셔야 될 겁니다. 한경유레카 알파컨덕터의 인사이트에서 무료로 장전 또는 장중, 장마감 후 시장 브리핑을 작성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한경 유레카에 가입을 하셔야겠죠. 알파컨덕터가 최근 작성한 글을 살펴보면 테마별 강세로 구분해도 전염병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시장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떤 이슈들이 시장을 주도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애플이 아이폰 십육 시리즈에 대한 높은 수요를 예상하며 에이 십팔 칩셋을 최대 일억 개까지 대량 생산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칩셋은 에이아이 계산과 머신러닝 성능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래픽 성능은 현재 에이 십칠보다 약 사십 배가 더 빠르다고 합니다. 애플의 아이폰 십육이 성공한다면 그 서플라이 체인을 분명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자, 이 표는요, 국내외 주요 피씨비 업체의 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인데요. 아이폰에 납품하는 한국 기업들이 엄청난 실적을 냈습니다. 관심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염병 이슈 다음으로는 메모리 반도체 수요 증가 이슈가 시장에서 지속적인 관심을 받을지 여부를 관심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수요 증가가 삼 분기에도 이어지고 디램 가격이 고공행진을 이어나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디램 서플라이 체인에 대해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아직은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진 않지만 누군가 bottom fishing하고 있는 종목, 외국인이 저점 매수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도 있고요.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이 모든 리스트를 한경 유레카 앱에서 알파 컨덕터를 누르시고 알파 컨덕터의 인사이트에서 칼럼에 올려드릴 거니까요. 모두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금융시장 초과 수익 지휘자 알파 컨덕터였습니다.